안녕하세요. 호국당의 최희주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2021년 신축년 찍찍이분들 4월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50세 임자 있는 임자야. 나의 임자니라. 임자 3월 잘 지내셨는지요? 소식이 없으셨던 임자야 씨들도 4월에는 바라던 일들이 이루어지고 기다리던 소식이 들려오겠습니다. 무엇이 되었든 결과가 있으시니 박수칠 일이 있어요. 재물도 다 열리셔서 횡재운도 있으시고 내 손에 금전이 들어오고 새벽 4시에 울려도 사랑스러운 소리, 입금 알림 소리가 들리실 거예요. 돌려받지 못한 금전, 대출을 기다리시는 분들, 주위에 융통을 원하시는 분들 받으실 수 있어요. 이렇게 하니까 무슨 흥신소 대부업체 같네. 9960-2354로 연락 주십시오. 해결해 드립니다. 뭐 요런 분위기, 말 그대로 흥신소 같은 달이 될 겁니다. 사업인들도 매출 수익이 오르고 새로운 계약이 늘어나겠고 활기 있는 모습이시고 변동도 많이들 보이시는데 더 업그레이드 되실 수 있겠습니다. 사업장을 새로운 곳으로 이전을 하게 된다든지 사업장이 두 곳으로 나뉘거나 하실 수 있고, 혹은 어려웠던 사업장의 규모를 대폭 줄이게 되시더라도 그럼으로 인해서 더 편하고 여유로워 보이세요. 줄이시는 것도 어려운 시기에는 하나의 좋은 방법이 되실 수 있겠습니다. 문서운도 좋으신데 문서가 바쁘게 왕래하고 있어요. 사는 터전을 옮기시게 되거나 묵은 문서가 해결이 되시겠고 차를 바꾸시게 되실 수도 있으세요. 투자를 생각하시는 분들도 좋은 소식이 있겠습니다. 직장인들은 이직을 하게 되거나 직급이 오르실 일이 있겠고 새로운 업무를 맡게 되는 등 바쁜 날들이 이어지겠습니다. 새로운 기술을 배우게 되고 자격증을 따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결과가 좋겠습니다. 가정으로도 큰 문제 없이 부부간, 가족 간에 평안해 보이시고 연인들의 경우에도 마음을 주고받으며 사랑을 확인할 수 있는 행복이 있겠습니다. 솔로이신 분들도 좋은 인연을 맺을 수 있는 그런 계기도 생기시겠네요. 두 명이 붙을 수도 있어요. 대인관계 역시 주위에서 도와주고 받쳐주는 기인이 들어서서 일을 추진하고 도모함에 있어서 도움받으실 일도 있으시고 수월하게 모든 것이 진행이 되겠습니다. 건강에는 큰 이상은 없어 보이시나 남성분들은 과로, 음주 가무 절제가 많이 필요하시고 여성분들은 성형을 하게 되시는 분들도 많이 보이시는데 부작용 같은 거는 별로 걱정 안 하셔도 되겠네요. 모든 것이 일사천리로 해결이 되는 흥신소 같은 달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임자 화이팅입니다.
62세 자야자야 경자야 분들, 봄꽃이 향기를 풍기는 4월이 되겠습니다. 꽃봉오리가 하나씩 틔워지는 중이신데 새 마음 새 뜻으로 열어가실 준비가 다들 되신 것 같아요. 춥고 어려운 시기는 모두 지나갔어요. 문 밖에 쌓인 눈이 다 녹았으니 문을 열고 나가셔도 좋아요. 찾고자 구하고자 하는 것들이 보이실 거예요. 이미 계획을 탄탄히 미리 세우신 분들은 지금부터 뛰어가셔도 좋아요. 장애물이 별로 없어요. 재물도 넘치지 않지만 크게 부족하지도 않으세요. 융통도 어렵지 않게 이루어지시고 돌려받지 못한 돈이 있으시다면 한꺼번에 다 받지는 못하시더라도 일부 받으실 수 있으세요. 금전거래를 서로서로 하시더라도 크게 문제는 없겠습니다. 투자해둔 곳이 있으신 분들은 큰 이익까지는 아니더라도 이익은 보실 수 있겠고, 사업인들은 제자리 걸음에서 벗어날 수 있으세요. 새로운 변화를 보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시도해도 괜찮으시고 수익이 오르겠습니다. 전월보다 더 좋은 달이 되시겠습니다. 처음 사업을 구상 중이신 분들도 추진하셔도 좋으세요. 어렵지 않게 진행하실 수 있으세요. 사업면에서 여러모로 어깨가 가벼워지겠습니다. 문서운도 괜찮으신데 잡으셔도 괜찮으시고, 묵은 문서는 조금 더 소식이 늦게 오실 수 있으시고, 이분들은 올해 부동산이나 선산이라든지 부모, 형제, 조상 땅 같은 문서를 받게 될 일이 있어 보이시는데, 상반기에 소식이 없으시는 분들은 여름 지나 하반기에 소식이 있겠습니다. 제사나 조상에 관한 일들을 받게 되실 수도 있으세요. 올해 조상일 잘 다루시면은 큰 복이 생기실 겁니다. 하시던 일이 있으신 분들은 잠시 쉬게 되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새로운 일을 배우게 되거나 변동이 있겠습니다. 움직이는 만큼 재물도 들어오시겠으니 헛수고하지 않으시겠고, 가정으로는 가족 간에 소홀해지실 수 있는 시기이고, 자손 근심이 따라드는데 그로 인해 금전 재물이 나가실 수 있으세요. 금액이 크던 작던 좋으면 좋은 대로 안 좋으면 안 좋은 대로 자손에게 돈이 <laughs> 셀 수 있어요. 남이 아니라 얼마나 다행이게요. 이 말 듣고 애들 전화 차단해 놓으시는 분들 있을지 몰라요. <laughs> 대인관계에 있어서 금전거래하게 되실 수 있는데 나눠 받거나 늦게 받게 되실 수 있겠으니 그만한 값어치가 되는 사이라면 심사숙고하시어서 거래하시고 재수 좋은 4월이 되시길 바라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